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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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완벽한 쌩얼로 갑자기 라이브를 켰어요. 어허. 네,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었어요. 내가 멋지다고요? <laughs> 제가 어떻게 멋질 수 있죠? 아, 미친 박사님 머리에서 방금 묶었어요. 정말 매우, 매우, 그러니까 지금 절대 이런 간단한 라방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아닌데 갑자기, 갑자기 네, 따뜻한 아메리카노예요. 따뜻한 아메리카노. 네. 스벅 노예. 그만 좀 먹어야 되는데. 아, 아니, 아, 현아님께서, 현이아님께서, 현애야? 오늘 하루 종일 도망가자 들었는데 이런 행운이라고 해주셨네요. 찌찌뽕. 아니, 오늘, 오늘이 아니고 갑자기 이 노래를 불러보고 싶은 거예요. 노래 부른 지 너무 오래 되기도 했죠. 사실 도망가자는 작년 십이월에 이렇게 발매를 하고, 저는 이제 이 정규 삼 집 작업을, 아, 이 정규 삼 집 활동을 오래 이어갈 예정이었는데, 뭐 많은 분들이 그런 것처럼, 어, 저도 본의 아니게 활동을 하지 못하고 이제 다른 작업만 열심히 하고 있었죠. 아니, 도망가자를 너무 부르고 싶은데, 근데 이건 전 되게 못, 못 불러요. 뭔 말이냐면 노래 자체도 되게 어려운데다가, 물론 제가 썼지만 자기가 꼭 자기 수준에 맞는 곡만 쓰는 건 아니죠. 근데 제가 소화하기엔 굉장히 어려운 <laughs> 곡이고, 근데 게다가 이제 연주가 되게 섬세해야 되는 발라드인데 그닥 저의 뭐 피아노라든지, 어, 기타 연주가 실력이 그닥 좋지 않거든요. 네. 아, 소피 그레님께서 응원 메시지가 닿았으면 좋겠다고 진짜 진짜 팬이라고 해주셨는데, 아니, 제가 여러분들을 응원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조금이라도. 저한테 노래가 어려운 노래가 너무 많죠. 저는 뭐랄까 재수 없는 말일 수도, 있- 그러니까 재수 없는 말처럼 보일 수도 있다는 걸 아는데, 근데 정말 진실로 전 저의, 제 생각에 제가 노래를 그렇게 항상 잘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컨디션을 너무 타요. 네, 그건 결국 실력이거든요. 그렇습니다. 아무튼 그죠? 도망가자 부르기 나가 폭이 너무 높고 낮고 진짜, 진짜 어려워요라고 오, 숫자 오 들어간 아이디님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아무튼 이 노래가 갑자기 땡겨가지고 지금 작업을 하기 좀 전이에요. 한 드디어 지금 재즈박스 제 믹스를 제가 최종을 넘겼어요. 최종의 최종의 최종으로 <laughs> 제가 저희 재즈박스 스태프분들께 너무 늦게 드리지 않겠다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수정할게요. 미안해요. 또 수정할게요. 이렇게 하다가 결국 방금 일단 재즈박스를 올렸습니다. 그러고 보니 일단 말을 해줘야 돼. 올렸다고. 잠깐만. 카톡을 하나 보내고. 아, 자세 진짜. 아무튼 네. 그런 말씀 드리며, 그래서 저희 편집, 편집해주시는 스태프분도 거의 편집을 마치셨어요. 그래서 저를 기다리고 계신 상황이었는데 제가 방금 믹스를 넘겼으니까 아마도 뭐 너무 늦지 않게 며칠 안에 하이라이트 영상을 보실 수 있겠죠. 네. 아무튼 그래서 도망가자를 그냥 부르고 싶어가지고 또 다른 이제 하고 있는 드라마 작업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어, 그 작업을 시작하게 되면 저는 정말 뭐 화장실이고 제 건강이고 자시고 뭐고 그냥 다, 다 때려치고 몰입을 해야 할 거기 때문에 가기 전에 웜업하는 느낌으로 <laughs> 도망가자를 한번 불러볼까 싶어서 불러보려다가 이왕이면 다 먹지 마. 여러분들이 함께 들어주시는 게 더 기분이 의미가 있잖아요. 물론 제가 얼마나 못 부를진 저도 <laughs> 장담할 수가 없어요. 너무 오랜만인데다가 지금 뭐 목 풀고 연습 이딴 거 전혀 안 했어요. 네. 그리고 기타들 너무 못 치니까. 아니 드라마 봐주셔야 돼. 제가 이렇게 피와 살을 갈아서 하고 있으니까 드라마 꼭 봐주셔야 돼요. 오월 달에 아마 뭔가 슬슬 홍보가 될 겁니다요. 네, 근데 코드 좀 확인하고 이게 너무 어려워.
아, 참 이렇게 왜 썼을까? 제가 지금 밑밥을 많이 까는데 하다가 멈추거나 가사를 까먹었거나 가사를 까먹거나 기타를 멈칫하거나 목소리 삑사리가 나거나 많은 하, 욕을 하면 안 되지. 그래도 많은 바보 포인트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원래 되게 더 센 말을 쓰려고 했어요. 많은 그런 포인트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면서 어, 불러볼까쇼! 도망가자. 어디든 가야 할 것만 같아. 넌 금방이라도 올 것 같아. 괜찮아, 우리 가자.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대신 가볍게 짐을 챙기자. 실컷 웃고 다시 돌아오자. 거기서는 우리 아무 생각 말자. 너랑 있을게 이렇게 손 내밀면 내가 잡을게. 있을까 두려울 게 어디를 간다 해도 우린 서로를 꼭 붙잡고 있으니 너라서 나는 충분해. 나를 봐, 눈 맞춰줄래. 너의 얼굴 위에 빛이 스며들 때까지 가보자. 지금 나랑 도망가자. 어, 어디든 괜찮을 거야. 너와 함께라면 난 좋아. 너의 맘이 편할 수 있는 곳, 그게 어디든지 얘기해줘. 너랑 있을게. 이렇게 손 내밀면 내가 잡을게. 있을까 두려울 게 어디를 간다 해도 우린 서로를 꼭 붙잡고 있으니 가보는 거야. 달려도 볼까 어디로든 어떻게든 내가 곁 옆에 있을게. 마음껏 울어도 돼. 그 다음에 돌아오자 씩씩하게. 지쳐도 돼. 내가 안아줄게. 괜찮아 좀 느려도 천천히 걸어도 나만은 너랑 갈 거야. 어디든 당연해. 가자 손잡고 사랑해 눈 맞춰줄래. 너의 얼굴 위에 빛이 스며들 때까지 가보자. 지금 나랑 도망가자. 에이씨. 아이고, 네, 요렇게 해봤어요. 끝났어요. 이제 씻으러 가세요. 에어투로님. 아, 참 어렵네. 짜증난다 정말. 아이, 이런 노래를 딱 이 나일론 기타랑 얼마나 잘 어울립니까 노래가. 이럴 때 이렇게 싹 아주 편안하게 치면서 으아 이렇게 부르면 너무 멋있는데, 아, 그런 상태가 그런 수준이 되기까지는 정말 한참 걸릴 것 같네요.
아무튼 너무나 부족한 노래 들어주셔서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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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아, 뭐가 짜증나냐고요? 선우정아 보이님? 너무 짜증이 날 수밖에. 팬 사서함 같은 거 있냐고요? Q로 시작하는 큐센롤라스님, 사서함 너무 오랜만이다, 단어. 저도 사서함을 이용하는 에이치오티 팬이었거든요. 세상에나 사서함이라니. 그건 공일일 삐삐, 삐삐가 있던 시절 아니야. 아, 열받아. 도망가자. 이거 엠알 틀고 한번 해볼까? <laughs> 아, 아, 구차해. 저 원래 엠알 라이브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웃긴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어떤, 어떤, 뭐랄까, 어떤 퀄리티로 지금 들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이게 핸드폰으로 하는 거고, 그리고 끊기면 완전 바보 되잖아요. 아무튼 한번 볼까? 각을 한번 볼게. 밸런스가 나올런지 볼게요. 음, 이건데. 아, 그걸로 해야지. 어딨지? 아, 여기 있다. 너무 오랜만이라서. <laughs> 어떡해? 해봐라. 해봐라. 머리끈? 내 머리끈? 왜? 아, 이거 올리브영에서 산 이, 이건 뭐, 뭐 사랑스러울 게 있어요? 뭐 다들 다 쓰는 거 아니야? 아, 정말. 아, 기타 잘 치고 싶다, 진짜. 아, 손목 아파. 한번 해봐. <laughs> 근데 이거 너무 부끄러워. 지 노래를 아, 좀 느낌 있게 한번 갑자기 불러보고 싶어서 라방을 켰어요. 기타를 잡았는데 다 틀리고 계속 막 음도 나가고 그래 해놓고 지금 뭔가 이렇게 약간 실패, 그러니까 성공하지 못해서 엠알로 한다는 거잖아요. 너무 웃긴 거 아니야? <laughs> 저 옷은 이렇게 입고. <laughs> 아, 완전 웃긴다. 그래요. 어차피 도망가자 너무 불러보고 싶었었는데 여러분들 아직 남아계신 거 보니까 여러분들도 도망가자를 들어, 듣고 싶어 하시는 분들일 테니 여러분들 음원으로 많이 들으셨고 또 최근에 뭐 새로 업데이트된 라이브 컨텐츠도 없었잖아요. 몸 푼 김에 확실하게 풀고 작업을 들어야겠다. 네, 엠알로 해볼게요. 하, 참나.
내 스스로 내가 너무 웃겨 지금. 근데 한번 이런 발라드 쫙 부르니까 간만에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이렇게 부른 거. 뭔가 피가 확 도네. 아, 이 스피커로 켜야 되는구나. 도망가자. 어디든 가야 할 것만 같아. 넌 금방이라도 올 것 같아. 괜찮아. 우리 가자. 모습이 너무 웃겨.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대신 가볍게 짐을 챙기자. 실컷 웃고 다시 돌아오자. 거기서는 우리 아무 생각 말자. 너랑 있을게 이렇게 손 내밀면 내가 잡을게. 있을까 두려울 게 어디를 간다 해도 우린 서로를 꼭 붙잡고 있으니 너라서 나는 충분해. 나를 봐, 눈 맞춰줄래? 너의 얼굴 위에 빛이 스며들 때까지 가보자. 지금 나랑 도망가자. 어디든 가야 할, 어, 가사 자꾸 까먹어. 같아. 너와 함께라면 난 다 좋아. 너의 맘이 편할 수 있는 곳, 그게 어디든지 얘기해줘. 너랑 있을게 이렇게 손 내밀면 내가 잡을게.
게 있을까 두려울 게 어디를 간다 해도 우린 서로를 꼭 붙잡고 있으니 가보는 거야. 달려도 볼까 어디로든 어떻게든 내가 옆에 있을게. 마음껏 울어도 돼. 그 다음에 돌아오자. 씩씩하게 지쳐도 돼. 내가 안아줄게. 괜찮아 좀 느려도 천천히 걸어도 나만은 너랑 갈 거야. 어디든 당연해. 가자 손잡고 사랑해 눈 맞춰줄래. 너의 얼굴 위에 빛이 스며들 때까지 가보자. 지금 나랑 도망가자. <laughs> 부끄럽네요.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어요. 저는 이제 그 이 차전, 오늘 하루에 이 차전 수호를 하러 갑니다. <laughs> 부끄러운 부족한 노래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종종 이렇게, 이렇게 땀 빼고 싶으면 <laughs> 또 라방을 켜서 여러분들께 어, 이런 뭐랄까 레어템, 네, 정말 러프한 모습으로 아주 러프한 <laughs> 퀄리티로 들려드리는 레어템 라이브 들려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훅 끄는 게 컨셉이야 오늘. 안녕. 저장 안 해. 미안. 저장할 수 없어. 안녕.